여기까지 들으신 분은 없겠죠? 그래서 하나 더 재밌는 걸 말씀을 드리면, 어차피 이거는 거의 끝까지 들으신 분들이니까 신규 카페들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카페 키우세요.
지금 25년 3월 1일 3.1절 오전 6시고요. 저는 1시간 전쯤에 일어나긴 했는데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을 겁니다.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 워낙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공지를 드릴까 합니다. 블로거 분들이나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 상당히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요. 제가 예전에 AI로 글쓰기 많이 알려드렸죠. 그런데 지금은 꼭 그게 정답이 아닐 수 있다를 먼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블로그 고수분이 말씀을 하시길, 시시각각 변화무쌍한 온라인의 흐름과 변화, 그땐 맞는데 지금은 틀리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현상이 네이버판에서 벌어지고 있느냐? 칼바람 시즌2입니다. 실시간으로 네이버 블로그랑 카페들이 품질이라고 하죠. 저품질 탄을 맞고 네이버라는 세상에서 삭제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들의 특성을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는 과도한 홍보예요. 좀 선을 넘는 홍보 있잖아요. 특히나 대출이나 법무법인. 이번 저품질의 특징은 법무법인 쪽에 많이 날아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법무법인 분들이 특정 범죄 있죠. 관련 키워드를 계속해서 카페로 점유하기 위해서 저품질의 글을 난사하고 있었는데 네이버에서 이거를 캐치한 것 같아요. 싹 다 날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성은 GPT 향이 가득한 거. 제가 1년 전쯤인가 뤼튼으로 막 상위 노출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최근 시점에선 GPT 옴니 버전을 쓰면서 다시 상위 노출시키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뤼튼의 특징은 인공지능 문서 냄새가 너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뤼튼으로 블로그를 난사하신 분들도 싹 다 날아가신 걸로 판단이 됐고요. 그리고 세 번째 특성은 쿠팡 파트너스예요. 쿠팡 파트너스 글 난사하신 분들 싹 다 지금 날아가거나 인플루언서 분은 막 최적 4 플러스 이런 사람이 준최 7, 저랑 같은 노예 등급이죠. 노예 등급으로 내려오신 분이 있다 라는 걸 제가 들었고요. 그리고 오늘의 핵심 특성 네 번째는 미리 캔버스 등의 템플릿이죠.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요 미리 캔버스 같은 템플릿을 쓰는 사람들에게도 유사 이미지로 판단이 돼가지고 카페나 블로그가 저품질에 빠진 사태가 늘어나고 있더라 라는 케이스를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네이버가 왜 이렇게 바뀌었냐, 이거에 대해서 오피셜 문서를 설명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사견, 이 현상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목소리가 잠긴 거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너무 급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새벽인데도 촬영해서 업로드한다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네이버 블로그가 정말 간절하신 분들도 있고 네이버 카페가 내 생계 유지의 수단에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그분들을 배려하지 않고 혼자 너무 급하게 빠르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앞으로는 이렇게 천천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게 답답하신 분들은 유튜브 1.5배속, 2배속으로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제 유튜브를 보는 분들 중에 40대 후반, 50대, 더 나아가선 60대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렇게 천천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19시간 전에 뜬 오피셜 문서고요. 네이버 검색 측에서 글을 써줬습니다. 자, UGC 문서 노출 시스템이 더욱 정교하게 개선됩니다 라고 하는데 이것만 봐서는 무슨 소린지 모르겠죠. 자, 읽어볼게요. 현재 네이버 검색에서는 우리가 자주 들었던 C랭크, 신뢰도죠. 다이아는 저는 최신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사 문서 판독 시스템 등 다양한 로직을 통해서, 즉 알고리즘을 적용시켜가지고 네이버 검색을 업데이트 시켜왔다라는 것이죠. 네이버의 의중은 검색자의 의도에 부합하는 양질의 문서를 제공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검색 로직을 업데이트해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솔직히 이것도 네이버의 변명인 게 정말로 이걸 잘했다면 지금과 같은 현상, 네이버라는 플랫폼에 쓰레기 문서랑 홍보성 글들만 넘쳐나는 이 현상, 그리고 카스트 제도 이런 게 존재할 수 있을까? 이거는 네이버의 변명이라 보고요. 각설하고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가 말하고 있는 것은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서 UGC 문서 노출 시스템이 고도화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또 앞에 뭐 헛소리하고 있지만 본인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런 거고요. 자, 어쨌든요. 핵심은 이 문서 평가 방식, 그러니까 블로거들이 쓰는 글이나 카페에 쓰는 글들이겠죠. 그거를 LLM을 활용하여 업데이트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LLM이 뭐냐? 자, LLM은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요. 대규모 언어 모델의 약자라고 하는데 챗GPT가 알려준 거거든요. 방대한 양의 텍스트가 있대요. 뭐 네이버 블로그나 카페에 얼마나 많은 글들이 있겠어요. 얘네들을 학습해서 자연어를 이해하고 생성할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챗GPT가 말하기를 최근 검색 엔진이나 챗봇 등에서도 LLM을 활용하여 보다 정교하게 문서를 분류하고 사용자의 의도에 맞는 신뢰도 높은 결과를 우선적으로 제공하려는 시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즉 인공지능 기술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이러한 모델을 활용해서 업데이트가 될 거고, 즉 이 얘기는 AI 블로거, 뭐 저 같은 인간일 수 있겠죠. 지금 챗GPT 통해서 블로그 쓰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 사람들이 저품질에 빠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사전에 요 네이버가 경고한 문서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사람들이 많이 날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네이버가 원하는 거는 신뢰도 높은 문서가 검색 결과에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거 얘기를 했고요. 특히나 이제 자동 생성된 저품질 컨텐츠나 실제 경험에 기반하지 않은 광고성 도배글과 같이 검색 결과의 신뢰도를 저해하는 문서를 더욱 정교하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너희 지금 챗GPT로 글 난사하는 놈들 있는데 너희 다 죽일 거야 라는 얘기로 저는 판단이 되고요. 최근에 굉장히 안타까운 현상이 챗GPT로 하루에 막 10개, 20개, 30개 이렇게 난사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 문서를 들어가 보면은 퀄리티가 거의 바닥입니다. 그런데도 이게 네이버 블로그의 황당한 시스템이죠. 1일 3포, 1일 5포, 이 말도 안 되는 시스템 때문에 상위 노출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저품질 컨텐츠를 양산하는 블로거의 방문자가 뭐 몇천 명, 뭐 1만 명 이래요. 이런 사람들 다 죽이겠다라는 거고요. 당연한 조치죠, 이거는. 애초에 네이버 블로그 로직이 잘못된 거죠, 이거는. 아니, 쓰레기 글을 5개, 10개, 20개, 30개 이렇게 난사하면은 방문자가 올라가. 이게 말이 되냐? 어쨌든 이런 거 없앤다는 거고요. 어쨌든 챗GPT랑 싸우기 위해서 네이버 또한 AI 기반의 시스템 고도화를 지속적으로 진행해서 결국은 검색자의 의도에 부합하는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아주 좋은 방향이긴 한데요. AI를 자주 사용하던 카페 지기나 블로거들은 상당히 위험한 소식이겠죠. 각설하고요. 그리고 유사문서 판독 시스템이 개편됩니다 라고 하고 있죠. 자, 유사문서 판독 시스템은 그야말로 원본 글이 있고 이 원본 글을 크리에이터가 엄청나게 열심히 썼어. 근데 복사된 글 누가 챗GPT로 이거 훔쳐버려. 그럼 이게 노출이 되던 시절이 있었다니까요. 그 시절이 있었다는 게 아니고 지금도 그래요. 제가 이거 과거에 얼마나 얘기했어요. 아무리 열심히 써봤자 이 유사문서 이 챗GPT로 복사해가지고 올려버리면 얘가 노출이 되더라. 지금 네이버 개판이다. 서로가 서로의 글을 뺏고 있다 라고 얘기한 적 있죠. 그런데 그때 어땠어요? 그때 제 구독자분이 열심히 글을 썼어. 근데 챗GPT로 누가 훔쳐서 그대로 올려. 근데 그게 노출됐어. 그래서 빡친 원본 창작자가 네이버한테 야, 이거 복사된 문서다. 빨리 내려라고 하니까 네이버 당신들 그때 어땠어요? 이거 유사문서 아니다. 이렇게 판단했잖아요. 누가 봐도 유사문서인데 그때 당신들이 유사문서 아니라며. 그런데 이렇게 문제가 터지니까 뭐 판독 시스템이 개편됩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문제 터지니까 뭐 부랴부랴 개편을 합니까? 어쨌든 뭐 잘한 선택이고요. 이번 개편을 통해서 유사문서 판독 시스템이 주기적으로 판독을 수행하는 속도가 크게 향상되었으며 검색 결과에 반영되는 시점이 더욱 빨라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쨌든 이 얘기 또한 챗GPT로 대충 생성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하면 너희 날라갈걸 블로그, 이거를 미리 암시하는 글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알고리즘 개선을 더욱 용이하게 진행을 할 것이며 지속적으로 고도화를 추진한다 라고 하고 있죠. 너무 늦은 조치예요. 이미 네이버 블로그가 많이 침체되고 있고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으로 사람들이 떠난 다음에 이런 조치를 한다는 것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게 하는 거고. 그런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생성형 AI 문서에 대한 노출 정책이 24년 2월, 무려 1년 전이죠. 1년 전에도 유사한 검색 노출 정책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결과가 어땠습니까? AI 문서, 똥글, 인플루언서, 챗GPT 홍보글, 쿠팡 파트너스 난사됐잖아요. 거의 네이버 블로그가 박살났지 않습니까? 인공지능한테. 이번엔 달라질까? 라고 저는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근데 뭔가 기조가 달라진 게 있습니다. 그때는 생성형 AI 활용 여부와는 무관하게 다른 사용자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담고 있는 좋은 문서들이 노출될 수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AI를 쓰건 말건 검색 노출 정책에 변함이 없다 라고 하고 있죠. 생성형 AI를 쓰던 말든 글만 좋으면, 퀄리티만 좋으면 검색 노출이 가능하다 라고 본인들이 말을 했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기조를 바꿔서 야, 너 AI로 막 쓰고 경험성 글이 아니야? 그럼 너 보내버릴게 라고 기조가 변경됐다는 것이죠. 애초에 네이버의 의도는 AI를 활용해서 고품질의 글이 넘쳐나기를 바랬던 것 같은데 실제 대중들은 그렇게 활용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네이버의 로직, 다 포스팅하면은 방문자가 늘어나고 애드포스트 수익 늘어나고 이걸 통해서 각종 CPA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이상한 네이버 로직을 간파한 다음에 이거로 네이버의 쓰레기 글을 쫙 뿌려버리는 그런 기현상이 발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입장도 이해가 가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네이버가 재미있는 얘기를 하는데요. 자, 신뢰성 있는 문서, 좋은 문서의 특성을 그냥 대놓고 여기 적어줍니다. 즉 네이버 블로그나 네이버 카페, 너희 상위 노출 로직 내가 알려줄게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상위 노출 로직 맞아요. 자, 신뢰성 있는 정보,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작성. 즉 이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수수료에 대해서 글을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얘네가 오피셜로 이미 사전에 정의된 개념이 있거든요. 그 개념을 명확하게 써라 이거죠. 왜냐? 네이버는 검색 플랫폼이기 때문에 가짜 정보가 넘치는 거를 나는 용인하지 않을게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솔직한 경험입니다. 이 팩트가 있고요. 이 팩트를 봤을 때 내가 느끼는 경험을 솔직하게 작성하는 거, 독창적인 정보겠죠. 이런 거를 좋은 문서라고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세 번째 바로 나오네요. 독창적 정보. 다른 문서를 복사하거나 짜깁기 하지 않고 내 판단, 내 정보에 근거해서 세상에 없던, 세상이 원하던 정보를 출하는 것이죠. 그리고 심층적 구성. 이거는 전문성이에요. 저 같은 온라인 MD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수수료에 대해서 정책을 보고 이 팩트를 얘기하고 의견을 준 다음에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조금 더 나은 결과값을 양산하는 제안을 제시하는 거, 이 정도의 문서가 진짜 좋은 문서다 라고 네이버가 오피셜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독성, 이거는 글을 읽는 사용자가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게 작성이라고 모호하게 적혀 있는데요. 저는 이게 제가 항상 주장하는 구조화된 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서론, 본론, 결론이 있고 이 글 안에서도 독자들이 잘 읽을 수 있도록 인용구 같은 거 넣으라 라고 말씀드렸고, 줄글 쭈르르륵 난사하는 거 안 좋다고 얘기했죠. 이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문서가 좋은 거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챗GPT 프롬프트를 이것을 기반으로 짠 거예요, 사실은. 자, 각설하고요. 그리고 네이버가 공식적으로 스팸이랑 abusing 문서에 대해서 오피셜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busing은 뭐냐? 타문서 복사, 유사 키워드 반복적 사용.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네이버 블로그에 예를 들어 강남역 맛집을 상위 노출시키고 싶어. 그러면은 제목이랑 본문에 강남역 맛집, 강남역 맛집 이걸 막 10번, 20번 쓰면은 누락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목에도 마찬가지예요. 강남역 맛집 정말 맛있는데요. 강남역 맛집에 와서 강남역 맛집에 와서 와 강남역 맛집에 와봤 말이 안 나오네. 이 제목에도 강남역 맛집을 계속해서 난사하는 거, 이런 거 안 좋다. 이거 저품질이다 얘기했잖아요. 유사 키워드 계속 쓰지 말라니까요. Abusing 행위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이버가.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저품질의 AI, 저품질이다 말씀드렸잖아요. 생성형 AI 중에 뭐 Written이 있습니다. Written 같은 걸로 문맥이 이어지지 않는 가독성이 낮은 콘텐츠를 반복적으로 생성하는 행위, 당연히 저품질이겠죠. 그래서 챗GPT 옴니 쓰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동일 유사한 컨텐츠를 생성형 AI를 통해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행위, 이거는 그거죠. 지금 법무법인 이런 사람들, 법무법인 카페에서 특정 키워드 상위 노출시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유사한 글을 생산을 했잖아요. 당연히 저품질에 빠지죠. 그리고 뉴스나 웹사이트, 블로그 등에 다른 사람의 글을 복사해서 이것도 대량으로 생성하는 거, 이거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 걱정되는 게, 빠른 성공을 원해서 1일 1 포스팅이 아닌 챗GPT로 1일 30 포스팅, 1일 50 포스팅 이렇게 하는 블로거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분명 저품질에 빠질 겁니다. 지금 일시적으로는 블로그의 방문자가 막 수직 상승해.
애드포스트 수익도 많이 들어와. 그런데 결국은 네이버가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왜 하시는 거예요? 이해를 못 하겠어요. 네이버는 어쨌든 초장기 롱폼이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말고 꾸준히 본인 거 해라 라는 말씀을 전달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지금 네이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느냐. 변화 첫 번째, 네이버 최저가 카페들이 있어요. 최저가 카페가 뭐냐 그러면 카페에 똥글만 난사해도 이게 막 상위 노출 키워드로 떠. 네이버 블로그로 쓰려면은 막 로직 맞추고 사진 동영상 넣고 정성을 다해서 써야 되는 그런 키워드인데 카페에서 똥글을 쓰면은 노출이 되는 그런 최저가 카페들이 있는데요. 이 카페들이 저품탄을 맞았습니다. 싹 다 날아갔어요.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이 최저가 카페 중에 특히나 법무법인이나 뭐 어학 이런 분들 있거든요. 날아갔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짓을 했냐. 본인들 회사의 홍보를 위해서 혹은 특정 키워드의 점유를 위해서 유사 이미지를 계속 썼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품질의 글. 여기서 저품질은 뭐냐? 홍보성 느낌이 가득한 글이에요. 이런 거를 미친 듯이 써왔더라. 그리고 이 사람들이 유사 이미지를 쓸 때 분명 포토스케이프로 세탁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한 사진인데 그 안에 있는 meta description 이렇게 디테일한 정보만 삭제하거나 변형시켜가지고 계속해가지고 네이버 플랫폼에 노출을 시켰을 텐데 이게 이제는 안 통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 분명히 사람 손 탔을 거예요. 즉 네이버 관계자들이 직접 이러한 카페들을 눈알로 보면서 하나하나 처형시켰다는 것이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똑같거든요. 뭔가 잘못된 행위가 계속해서 퍼지고 있고 이게 네이버의 뭐 봇 시스템, AI 시스템으로 screening이 안 될 경우에는 담당자들이 직접 해서 다 삭제해 버려요. 그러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도 이 메가 키워드 개념이 있고, 즉 판매량이 막 9999 플러스, 뭐 리뷰가 몇만 개 달려있는 경쟁이 치열한 키워드에서 A와 B라는 사람이 서로 abusing을 한다면, 근데 이 abusing이 네이버 봇에 안 잡혀. 그러면 네이버 담당자들이 직접 등판해서 사람이 이렇게 저품질로 날려버리고 삭제하고 이렇게 한다고요. 이 현상이 발생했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변화는 written 저품질이에요. Written. GPT 글 난사한 사람들 많았죠? 특히나 written으로 말입니다. 이 사람들 지금 싹 다 저품질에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AI도 돈 내고 쓰는 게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그거예요. 이러한 저품질 글을 맨날 양산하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들으신 분 많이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핵심은 그거예요. 미리 캔버스가 저품질에 빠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강력하게 드리고요. 저희 단톡방에 있는 카페에 거의 미치신 분이 있어요.
카페 고수분이 말씀하시기를 지금 네이버 최저가 카페 중에 날라간 사람들 중에 대다수는 이 미리 캔버스, 미리 템플릿이 정해져 있는 거 있잖아요. 미리 캔버스나 캔바 다 똑같아요. 이런 거를 동일하게 계속 찍어내는 인간들이 저품질에 빠졌더라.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제 책임도 있어요. 제가 챗GPT로 글 쓰는 거 뭐 조회수가 3만이 넘어가잖아요. 거기서 미리 캔버스 쓰라고 얘기했잖아요. 뭐 적어도 몇천 명의 블로거들이 미리 캔버스로 막 찍어냈을 겁니다. 그 안에 중복이 분명히 발생했을 거고요. 어쨌든 미리 캔버스를 그대로 AI 프레젠테이션을 찍어낸다 한들 그 안에 있는 게 템플릿이 정해져 있는 고정된 개체잖아요. 이 고정값을 계속 뿌리는 건 상당히 문제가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미지 FX 알려드렸죠. 이걸 조합해서 미리 캔버스랑 합쳐서 쓰시라 라는 말씀을 미리 드립니다. 템플릿을 그대로 쓰는 거 굉장히 위험하고 이거 저품질로 날아갈 것 같다. 네이버도 공지했다. 그리고 실제로 날아가고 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예시를 그냥 들어드릴게요. 자, 미리 캔버스에서 이렇게 AI로 자동으로 생성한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쓰지 말고 어느 정도 변형을 주시라는 것이죠. 이미지 FX quality 쩌는 거 아시죠? 저는 아직은 이거 이상을 못 봐가지고 이미지 생성하실 때도 뤼튼이나 코파일럿 사용하지 마시고요. 이미지 FX 이거 사용하세요. 이런 거 이쁘잖아요. 이런 이미지 생성해가지고 블로그에 넣으시던가 아니면은 뭐 미리 캔버스에 이렇게 삽입해가지고 미리 캔버스에는 이렇게 넣을 수가 있거든요. 보이세요? 이렇게 넣을 수가 있다고요. 이러한 식으로 조금 변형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 적어서 이미지를 변형해서 미리 캔버스 AI 프레젠테이션을 활용하시라 라는 말씀 미리 전달드립니다. 어쨌든 저품질 AI 쓰지 마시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냥 챗GPT 옴니 쓰세요. 돈 내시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 있나 해가지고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리면 지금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실력 있는 글들이 다시 네이버 플랫폼으로 회귀하고 있더라, 다시 돌아오고 있더라 라는 것입니다. 확실히 손으로 포스팅한 게 사람들의 반응이 터졌던 글들을 네이버가 선호하고 있다 라는 것이고요. 이게 뭔지 보여드릴게요. 제 네이버 통계예요. 갑자기 지금 경력기술서라는 키워드가 뜨더라고요. 이건 제가 한참 전에 써가지고 지금 누락됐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다시 네이버 검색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이 경력기술서가. 유동비율, confirm, CAGR, 엑셀 이런 거 황금 키워드니까 다 뺏어가세요. 어차피 지금 제 블로그 난도질 당해가지고 각설하고요. 이 경력기술서 봐볼게요. 요 글인데요. 2023년 7월 16일에 쓴 글이죠. 정말 한참 된 글인데 요게 다시 노출되고 있다고요. 요거 통계 한번 봐볼까요?
누적 조회수, 공감수, 댓글수 나쁘지 않죠. 어쨌든 요런 글들, 이거 제가 손으로 하나하나 쓴 거예요. 순수했던 시절에, 흑화되기 전에 아, 네이버에 이런 글을 쓰면 좋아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순수하게 이런 글을 쓰던 시절이 있었어요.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AI 블로거가 된 건 아니고 어쨌든 이런 글들이 회귀하더라. 네이버에서 확실히 사람이 진짜로 쓴 글을 제대로 판단해서 좀 노출시켜 주려고 하나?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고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은 없겠죠. 그래서 하나 더 재밌는 걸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이거는 거의 끝까지 들으신 분들이니까 신규 카페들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카페 키우세요. 카페를 키우시거나 이미 잘 돼 있는 카페에 협조를 해가지고 그쪽에서 글을 쓰거나 라는 거거든요. 네이버 카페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한테 뭐 재밌는 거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네이버 카페는 블로그랑 로직이 좀 달라요. 보여드릴게요. 제 카페인데요. 제 카페도 뭐 준최적화 정도 된다고 하는데, 네이버 카페는 카페만의 최적화가 있는 게 아니고 아이디 최적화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요번에 확실히 알게 됐어요. 제가 이 카페 운영하면서 제가 가장 많은 글을 썼겠죠. 다 저잖아요. 거의 글 쓴 게. 그렇게 똥글을 난사하면서 하나 재밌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어제 쓴 글인데요. 조소 뜻 이렇게 썼습니다. 이거 100% 챗GPT로 쓴 글이고요. 그리고 5초 만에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요거 네이버에 검색되는지 검색해볼까요? 보이세요? 이게 잡혀요. 네이버 오가닉으로 이 카페 글이 잡힌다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현상이 더 급속화, 가속화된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똥글을 난사하면은 네이버 오가닉으로 잡히고, 특히나 요 네이버 카페에 거의 1등이죠. 이런 식으로 잡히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즉 최적화 카페를 잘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가지 단계 정도 되는 카페에다가 글을 난사하셔야겠죠. 특히나 하나 팁을 드리면, 이런 카페에다가 내가 뭐 자영업자야, 전문직이야, 그러면 세무나 법무나 이런 관련 키워드를 카페에 하나 둘씩 계속 써보세요. 그러면 카페 측이나 블로그 탭에 오가닉으로 노출이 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카페 최적화랑 아이디 최적화 기억하시고 똥글이든 뭐든 계속 난사를 꾸준히 해보시라. 저는 이게 2024년 3월에 개설했거든요. 1년도 안 됐죠. 1년 동안 꾸준히 똥글을 난사해왔어요. 그러니까 제 아이디가 어느 정도 최적화됐다라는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거 활용해가지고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들으신 분이 또 있을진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제가 어떻게 이 현상을 파괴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의 대응은 어쨌든 챗GPT 옴니 모델 쓰자. 이건 추론 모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싸구려 모델은 데이터 크롤링이다. A, B, C를 그냥 조합해서 뿌려주는 거에 비하면 이 추론 모델은 A, B, C를 조합한 다음에 한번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본인만의 의견을 제시하는 그런 과정을 더해가지고 생성이 되기 때문에 창조적인 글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앞으로도 챗GPT가 먹힐 거라고 봐요. 잘 쓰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 네이버 로직을 파괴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알려드렸던 25년 챗GPT 블로그로 글쓰기, 거기서 저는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제 프롬프트를 변형했고요. 이거는 공개를 안 할 거예요. 왜냐? 또 다 똑같이 쓸 거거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노력해가지고 파괴한 이 프롬프트를 알려드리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프롬프트를 만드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인간 냄새를 계속 얹고 있어요. 어쨌든 이거는 뭐 제가 나중에 공개할지 말지 고민해보고요. 저는 이 프롬프트를 변형해서 쓰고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하나 더, 내 인생을 학습시키십시오. 특히나 이제 강사분들 계시죠. 법무법인이나 자영업자분들 계시죠. 나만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으신 그런 분들은 뭐 네이버 블로그가 됐든 어디든 내 경력과 이력을 잘 글로 정리해 보시고요. 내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고, 그리고 우리의 브랜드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우리는 어떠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를 글로 쭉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거를 인공지능한테 학습시키세요. AI한테. AI한테 학습시킨 다음에 이 경험을 베이스로 특정 키워드를 써줘. 경험을 녹여줘. 이러한 식으로 나만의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인공지능한테 학습시키라는 것입니다. 이미 검증 다 끝났어요. 이걸로 글을 썼고 충분히 노출이 되고 네이버가 너무너무 좋아하더라. 검색 결과에 부합하더라. 어쨌든 인공지능을 쓰지만 독창적인 글이잖아요. 세상에 없다니까요. 왜냐? 세상에 없는 나만의 가치를 인공지능한테 학습시켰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잘 깨달으셔야 돼요. 저는 이게 전부라고 봅니다. 그리고 챗GPT 너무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챗GPT는 월에 30만원짜리 모델 쓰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그게 좀 부족하면은 챗GPT 플러스 월 22달러 쓰시고, 그것도 없는 분들은 뭐 겜 쓰고 쓰시라. 요거 사실은 문제가 많다. 공유 계정이고 웬만하면 월 22달러 모델 쓰시라 라는 말씀까지 싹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미리 캔버스 쓰지 마세요. 그냥 PPT에 나만의 템플릿 만들어가지고 요 이미지 FX 이런 거 있죠. 이거 활용해가지고 이러한 이미지들을 삽입해가지고 그림으로 써보시라 라는 말씀까지 전달드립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의 대응 2가 미리 캔버스, 미리 지정된 템플릿은 그냥 쓰지 맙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굳이 미리 캔버스를 쓰고 싶다고 하면은 이미지 FX 활용해가지고 요란 고품질의 사진을 얹어가지고 활용하시거나, 베스트는 자기 경험이겠죠. 직접 사진을 찍어가지고 활용하시라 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1일 20호, 30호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거 지금 네이버가 날려버린다고 했는데 왜 무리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의 대응 세 번째는 뭐 집단을 생성하는 거죠. 카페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뭐 텍스트만으로 쇼부를 봐보세요. 진짜 사진 한두 장이랑 저처럼 아까 보여드렸죠. 네이버 카페 최적화 아이디로 만들어가지고 뭐 특정 키워드 법률 키워드겠죠. 예를 들어 뭐 교통사고 합의금 이런 글을 계속해서 써보시라. 카페에 자연 노출이 될 거고 이걸 통해서 고객들이 인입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제 카페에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최저가 카페랑 최적 아이디로 분류되니까 이 개념만 잘 알고 잘 활동해 보시라. 직접 네이버 카페를 시작하셔도 분명히 좋은 시기다 라는 팁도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저희 기조는요, 디테일한 프롬프트나 아주 디테일한 건 공유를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사태가 당연히 저 같은 학고 유튜버 때문에 발생한 사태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저라는 사람을 통해서 모두가 동일한 프롬프트를 쓰고 모두가 동일한 미리 캔버스를 쓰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으니까 인공지능을 활용하되 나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넣어가지고 한번 네이버 블로그를 키워보시라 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고요. 네이버 오피셜 데이터까지 싹 다 공개를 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최신 정보는 바로바로 정리해서 이렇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계왕 각두팔이었습니다.